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쓰리쓰리 쓰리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또 오랜만에 현대무용 프레이즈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감정 하나를 주제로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동안은 어떠한 특별한 주제 없이, 어떠한 감정 없이 그냥 움직임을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괴로움 또는 슬픈 감정을 모티브로 해서 움직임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무용에 관한 모든 해답! 자, 대부분의 연극영화과 학생들이 무용 특기를 볼 때 일 분 이내의 작품을 준비를 하는데요. 이 일 분 안에 우리가 어떤 내용을 전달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보는 이들이 어, 저 친구는 어떤 주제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지? 저 친구는 어떤 감정을 나타내고 있는 거지? 라는 궁금증을 자아내기 전에 내 신체의 움직임에서 저절로 그 감정이 보이게끔 해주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은 수많은 감정 중에 슬픈 감정을 주제로 말씀드린 것처럼 슬픈 감정을 담고 움직이는 훈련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순서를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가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는데요. 쓰리쌤이 천천히 설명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저희는 뒷모습으로 시작을 할게요. 맨 처음에 꿇어앉은 자세에서 한 번에 시선을 확 들어주시고요. 살짝 숙였다가 왼손을 땅에 짚고 오른손을 뒤로 넘겨줄 거예요. 얼굴이 살짝 앞이 보이게끔까지 넘겨주시고 한번 얼굴을 쓸어서 다시 가져옵니다. 자, 이런 동작을 할 때 우리가 감정이 없이 뭐 그냥 움직임을 한다면 아무런 느낌이 안 나오겠죠? 저희가 어, 나는 이 경험에서 굉장히 슬픈 감정을 느꼈어, 또는 굉장히 이 경험을 통해서 괴로움을 느꼈어 하는 그 감정을 떠올리면서 이 동작을 해보시면 훨씬 더 좋은 풍부한 움직임이 나올 거니까 감정을 담아서 해주세요. 오른쪽으로 한 바퀴 고개를 돌릴 겁니다. 그 힘을 받아서 다시 앞쪽으로 다리를 가져와 주시고요. 마치 전갈처럼 다리를 곧게 뻗는 것이 아니라 살짝 밴딩해서 원을 돌아오십니다. 아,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왼발이 앞에 왔어요. 다시 오른발 보내면서 한 바퀴 돌아서 바로 일어나 주시는데요. 이때 빨리 오른다리를 풀어서 중심을 들어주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어요. 저희가 돌고 나서 빨리 오른다리 중심으로 중심을 밀어주셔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저희는 오늘 처음 배우는 테크닉 하나를 배워볼 건데요. 바로 점프를 하고 나서 슬라이딩으로 미끄러지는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내려가서 왼발 짚고 점프 뛰고 나서요. 요렇게 발등부터 착지해서 몸을 살짝 밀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달려가서 왼발 점프 호흡 들어주고 오른쪽 중심으로 내려오죠. 자, 이 내려옴과 동시에 바닥을 푸시해서 밀어주십니다. 자, 이렇게 누워주셨으면 그대로 왼쪽 골반 보내서 굴러주십니다. 그 다음 일어나 주시고요. 일어나셨으면 오른쪽 골반, 오른쪽 발바닥에서부터 후루룩 올려서 들어주십니다. 마치 오른발 발바닥에서부터 위쪽으로 바람이 훅 불어왔다고 생각하시고 발바닥, 무릎, 골반, 어깨까지 차례대로 후루루루룩 들어주십니다. 자, 들어주셨으면 그대로 받으면서 왼다리, 왼팔이 막는 느낌으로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one! 다시 한번 바운스 해주시면서 two의 오른다리를 밀어주십니다. 같이 마치 정말 여기에 어떤 대상이 있다고 생각하고 온 힘을 다해서 막는 것처럼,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막았으면 다시 오른손 받아서 one 던져주시고 two 정말 나한테 왜 이래? 이런 느낌으로 던졌으면 one, two 이렇게 손에 힘을 줘서 에너지를 만들어주십니다. 그 다음 three, four 주먹을 쥔 상태에서 오른손이 위에 왼손이 위에 three, four 해주십니다. 그 다음 오른다리가 뒤쪽 사선으로 밀어주시면서요. one, two 이렇게 밸런스를 한번 잡아주세요. 다리가 차서 접었다가 다시 차주시는 거예요. 손도 마찬가지. 차서 접었다가 다시 뻗어주세요. 아시겠죠? 천천히 하면 one and two 밸런스 잡아주시고 그 다음 바로 뒤로 달려간 다음 오른쪽 팍 해서 다시 내가 왔던 방향대로 가주세요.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음악에 맞춰서 처음부터 순서 쭉 이어서 해볼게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괴로운 감정, 또 슬픈 감정을 한번 담아서 해보도록 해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은 슬픔 또는 괴로움 감정에 대해서 움직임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감정을 넣느냐에 따라 같은 동작을 해도 액센트가 달라지거나 힘의 강도가 달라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내가 생각하는 바로 그 감정을 넣어서 여러 가지 형태로 변화해 보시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쓰리쌤 따라 열심히 해준 국민 댄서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